자전거 타고 술 마시면 음주운전?
문제, 술 마시고 자전거 타면 음주운전일까요? 정답은 맞습니다. 자전거도 도로교통법상 차에 해당되기 때문에 음주 상태에서 자전거를 타면 음주운전으로 단속될 수 있습니다. 도로교통법 제사십사 조는 운전자가 혈중알코올 농도 영 점 영삼 퍼센트 이상일 경우 운전을 금지하고 있고 자전거도 이 조항에 포함됩니다. 따라서 자전거 음주운전도 단속처벌 대상입니다. 다만 자전거 음주운전은 자동차 음주운전과는 다르게 형사처벌이 아닌 범칙금 삼만 원이 부과됩니다. 하지만 사고가 나면 자전거도 형사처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자전거라고 가볍게 보면 안 됩니다. 음주 상태에서 타다가 사람을 다치게 하면 형사처벌과 손해배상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음주운전, 자전거 포함 모든 교통법규 위반으로 조사를 앞두고 계시다면 저희 반포 법률사무소로 연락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 반포 법률사무소 오시는 길 교대역 오 번 출구 바로 앞 비네닌 오피스 오백일 호로 방문해 주세요.